사랑은 언제부터 우리 삶에 이렇게도 깊게 스며들었을까? 누군가를 향한 감정이 시작될 때 우리는 그것을 아름다운 이름으로 부른다. 사랑이라고. 그러나 그 사랑은 과연 우리의 의지로만 시작되는 것일까? 아니면 더 깊고 원초적인 무언가가 우리를 움직이고 있는 것일까? 쇼펜하우어는 사랑을 감정이 아닌 본능적 생존의 방식이라 여겼다. 그는 사랑을 종족 보존의 의지로 해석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강하게 끌리는 것은 낭만적 감정보다 더 근본적인 본능의 요구이며, 자손을 남기기에 가장 적합한 유전적 특성을 지닌 상대에게 본능적으로 이끌리게 된다는 것이다. 그는 말한다. 사랑의 환희와 고통, 그 모든 감정의 중심에는 종족의 생존이라는 무의식적 의도가 숨어 있다고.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생존 본능이다. 이 말을 들으면 왜 당신의 사랑이 자주 고통스러웠는지 알게 될 것이다. 사랑이 낭만이 아닌 본능에서 출발한다는 이 시선은 얼핏 보면 차갑고 냉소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 그러나 이 관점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보다 실존적이고 깊은 층위에서 이해하도록 돕는다. 사랑에 빠졌을 때 우리는 논리나 이성보다 설명할 수 없는 직감에 의해 움직인다. 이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생물학적으로도 각인된 반응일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이 본능이 때로는 고통을 수반하더라도 인간을 멈출 수 없게 만드는 힘이라 보았다. 그의 사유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는 사랑이라는 감정이 결국 인간을 불행하게 만들 가능성마저 있다고 경고했다. 왜냐하면 그것은 개인의 행복이 아닌 종족의 목적에 의해 조정되는 감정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랑으로부터 얻는 행복이 아닌 사랑에 집착하면서 겪는 고통과 갈등은 종종 그 사랑이 본질적으로 나를 위한 것이 아닌 본능의 도구일 수 있음을 깨닫게 한다. 당신은 지금 왜 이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지 정말 알고 있는가? 이와는 다른 방식으로 프로이트는 사랑을 바라봤다.
그는 사랑이 무의식의 활동이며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단순히 그 사람의 특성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무언가를 되찾고자 하는 심리적 투사라고 해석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심리를 세 가지 층위로 나누었다. 바로 본능, 자아, 초자아이다. 본능은 쾌락을 추구하는 무의식의 에너지, 자아는 현실을 고려하며 균형을 맞추려는 중심축, 초자아는 사회와 윤리를 반영하는 내면의 이상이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사랑은 본능의 표현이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끌릴 때 그 사람을 통해 억눌린 욕망을 표현하거나 과거에 상처 입은 감정을 회복하려는 무의식적 시도를 한다. 그래서 사랑은 단순히 현재의 감정이 아니라 과거의 상처, 억압된 욕망, 이상화된 기대가 교차하는 심리적 장이다. 프로이트는 이런 심리작용을 리비도라고 불렀다. 이는 성적인 에너지를 포함한 생명 본능 전체를 의미하며 사랑은 이 리비도의 가장 강력한 표출 중 하나라고 본다. 그 사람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비친 내 과거를 사랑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렇기에 프로이트에게 사랑은 때로 위험하고 모순된 것이다. 우리는 사랑을 통해 치유받기도 하지만 동시에 왜곡된 관계 속에서 고통받기도 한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의 무의식을 인식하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성숙한 관계에서 시작된다. 그가 말한 성숙한 사랑은 상대를 변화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공존하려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그림자와의 대화다. 이처럼 쇼펜하우어와 프로이트는 사랑을 낭만적 감정이 아닌 생물학적, 심리학적 본질로 바라보았다. 그들은 말한다. 사랑은 단순히 기쁨을 주는 감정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깊은 구조에서 비롯되는 힘이라고. 그리고 그 힘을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더 나은 사랑, 더 진실한 유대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사랑에 빠졌을 때 이게 정말 사랑인지 아니면 혼자만의 결핍인지 물어봐야 한다. 사랑은 때로 미묘한 고통을 동반한다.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우리는 실망하고 때로는 상처를 주고받는다. 하지만 사랑의 본질을 이해한 사람은 그 고통마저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사랑이 인간을 속박한다고 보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속박을 통해 인간은 자신을 초월할 기회를 얻는다고도 해석할 수 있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존재의 깊은 울림이다. 왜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같은 사람에게 끌릴까? 그 답은 사랑이 아니라 무의식에 있다. 그렇다면 사랑은 운명일까, 선택일까? 프로이트는 말한다. 무의식은 늘 말보다 먼저 움직인다고. 하지만 우리는 그 무의식을 인정하고 성찰함으로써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 사랑 역시 마찬가지다. 처음은 본능에서 출발할지 몰라도 그 다음은 우리의 의식적인 선택과 태도에 달려있다. 진정한 성적 유대 역시 그러하다. 단순한 욕망의 충족이 아니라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깊은 관계에서 성적 연결은 더 높은 차원의 에너지로 승화된다. 프로이트는 리비도를 억압하지 않고 건강하게 표현할 때 인간은 더 창조적이고 행복할 수 있다고 보았다. 사랑과 성의 결합은 그저 본능의 완결이 아니라 영혼의 교류가 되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성적 열정보다 더 깊은 유대를 원하게 된다. 그 감정이 진짜인지 아닌지 몸이 먼저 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중 어떤 사람과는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된다. 그 사랑이 일시적인 열정으로 끝나지 않고 오랜 시간 함께할 수 있으려면 우리는 사랑의 본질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상대에게 무엇을 기대하기보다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을 감싸 안으며 성장하려는 의지가 필요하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성적 열정보다 더 깊은 유대를 원하게 된다. 그것은 육체적 매력보다 감정의 일치, 가치의 공유, 그리고 상호 존중에서 비롯된다. 쇼펜하우어가 예견하지 못한 것은 인간이 단지 본능에 머무르지 않고 그 본능을 넘어서려는 존재라는 점이다. 프로이트 역시 무의식의 힘을 강조했지만 결국 그 무의식을 인식하고 통합할 때 인간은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보았다. 결국 사랑은 우리를 시험하는 무대이자 성장의 길이다. 그 길에서 우리는 실패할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그 모든 것을 껴안고 그 안에서 나 자신과 상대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다. 사랑은 본능에서 시작되지만 끝은 선택으로 완성된다. 성적 유대는 육체의 결합에서 출발하지만 진정한 유대는 마음과 마음의 연결, 이해와 공감에서 비롯된다. 철학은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왜 사랑하는가? 그리고 심리는 대답한다. 그 이유를 알 때 당신은 더 나은 사랑을 할 수 있다고. 사랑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은 단지 사랑을 잘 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그것은 곧 나 자신을 이해하는 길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조금씩 성숙해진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사랑 혹은 하고 싶은 사랑은 어떤 모습인가? 그 사랑이 본능에서 출발했더라도 이제는 의식적인 선택으로 더 깊고 진실한 유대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란다.